안녕하세요. 주도하는 남자 한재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요, 눈송이 교환소를 하려고 4100 눈송이를 모았는데요. 그 눈송이 교환소 100% 당첨 이벤트가 7시였는데 지금 보면 8시죠. 그래서 지금 다 경품이 사라져 버려가지고 경품이 모두 소진됐대요. 그런 의미로 2022 마음가짐 세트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그럼 바로 let's go. 개인정보 수집에 대한 동의가 필요합니다. 오케이, 가보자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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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게인, 어게인 간다. 이번엔 지금은 왜 안 나오지? 80. 계속 해보겠습니다. 지금 마음가짐을 고쳐먹자는 의미에서 제 4100 눈송이가 지금 2420까지 왔고요. 진짜 왜 안 나오지? 아, 좀 500 남았는데? <laughs> 진짜 안 나오나? 340, 260, 마지막 이 2022 마음가짐 세트를, 아, 이거 하트 누를 걸 그랬나? 슬프네. <laughs> 20개 남았네. 20개. 7시에 원래 노트북 얻으려고 했었는데, <laughs> 아, 네, 4100 눈송이. 이게 뭐야? <laughs> 왜 안 나와? 아니, 내 눈송이 다 어디 갔냐고. 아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20짜리 없겠지? 아이, 하트 풀어.